인상 험악한 남자들이 문을 열고 들어오는데
동수야, 잠깐 나와봐.
아, 형님. 지금 회의 중인데 좀 앉아 계세요. 안내해드려.
네, 사장님.
뭐야, 좀 나간다고 이제 기다리라고 하네.
동수의 행동이 동생들은 못마땅한데 동수는 고민하다.
잠깐 쉬죠. 웬일이세요?
뭐야, 전화를 그렇게 했는데 왜 안 받는 거야?
회의 중이라서요.
돈 좀 빌려줘.
형님, 지금 회사가 많이 안 좋아요. 좀 힘들어요.
넌 좀 봐줘라. 너한테 물은 거 아니야.
그래서 못 빌려준다고 뭘 꿈을 대.
동수는 난처한데 그런 동수가 못마땅한 동생들.
오백 됩니다.
장난하냐? 형을 뭘로 보는 거야? 우리 사이가 이 정도밖에 안 되나? 딱 잘라 말할게. 이천만 도와줘. 가능하지?
형님한테 신세 많이 지었잖아. 고작 이천 가지고 꾸물대기는 양심이 없냐? 예전에 형님이 그렇게 챙겨줬는데 선물 한 번 준 걸로 땡이야?
형님 늘 저 잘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먹고 살게끔 도와주시는데 아직은 넉넉치 않아서 작은 선물 하나 준비했어요.
동수야.
기철과 동수는 어릴 적부터 늘 서로 함께하며 의지하는 사이였는데
지금까지 형님이 저 도와주신 거 한 번도 잊은 적 없어요. 평생 다 못 갚겠죠. 형님 도와드리고 싶은데 죄송하게도 지금 상황이 너무 힘드네요.
형을 바보로 아냐? 그 말 믿으라고. 이제 나를 형으로 안 보는구나.
혹시 못 갚을까봐?
모르면 좀 닥쳐.
이거 기억하지? 네가 줬던 선물인데 다시 가져가라.
섭섭했던 기철은 예전에 동수에게 받았던 선물을 다시 돌려주는데
이게 무슨 뜻입니까?
오늘부터 각자 알아서 잘 살자고.
동수와 상철은 자신들의 상황을 몰라주는 기철이 섭섭하기만 한데
갖고 있어라.
이게 무슨 형제라고 때려치우죠.
선물을 던져버리고 상자 안에는 편지와 카드가 들어있는데
동수야, 힘든 거 다 안다. 이 돈 보태 쓰고 좋을 때만 연락하지 말고 힘들 때도 연락해라. 우리 형제잖아.
봤지? 이게 형님이야.
기철은 오해에 미안한 상철, 동수는 깊은 생각에 잠기는데
형 연기 어땠어?
형님 좋았는데요. 그냥 돈 바로 주시지. 이렇게까지 해서 줘요?
알고 지낸 세월이 얼마인데 동수 스타일 몰라. 그냥 주면 받겠어? 쟤 지금 정말 힘드니까 우리가 도울 수 있을 때 도와주자. 동수도 나이 먹어가니 힘들다고 도와달라고 하기 어렵겠지. 우리가 알아서 도와야지.
인생을 살다 보면 좋은 일이 생겨도 자랑처럼 들릴까봐, 힘든 일이 있어도 부담이 될까봐 말을 아끼게 되지만 오늘만큼은 가까운 이에게 마음껏 터놓을 수 있는 하루 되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려요.